방미 부동산 티비의 방미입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여러분. 음, 딴다단다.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요, 크리스마스 때 머라이어 캐리가 부르는 Jingle Bell도 있고요. 굉장히 그 머라이어 캐리는 노래도 되게 잘하지만 삼 대 그 가창력이 있는 가수 중에 휘트니 휴스턴, 토니 브렉스턴, 그다음에 머라이어 캐리 이렇게 세 명을 들을 수가 있죠. 굉장히 제가 머라이어 캐리 노래 아, 좋아합니다. 참 인간은 조금 어, 그렇게 좋은 인간은 아니다라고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가수 중에 하나지만 노래를 원체 잘하기 때문에 무대에 올라가는 사람은 가수는 노래를 잘하고 탤런트는 연기를 잘하고 배우도 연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가장 이쁘죠. 그런데 이제 사생활은 정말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까 저는 이제 점점 점점 나이를 더 많이 먹으면서 더 힘내서 열심히 살아가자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축 처집니다. 이럴 줄 아셨죠? 아니요. 저 안 처집니다. <laughs> 더 열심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 연예가 제 섹션 중에 연예가 뒷얘기 코너를 한번 해볼까 해서 좀 이야기를 훑어봤습니다. 요즘 그 제 제목 중에 데뷔곡, 저를 연예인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스타로 만들어준 출세작 날 보러 와요. 띠띠띠띠 날 보러 와. 이 노래가 사실 그 육십 년대 닐 세다카가 부른, 네, 굉장히 One Way Ticket, 굉장히 안정되고 노래가 어, 당시만 해도 어, 컨트리 비슷한 컨트리송 같은 거였죠. 근데 이제 팔십 년대 이럽션 그룹이라는 팀이 새롭게 리메이크를 해서 나온 곡이었는데 당시에 굉장히 독보적인 그 어떤 영상 처리, 그러니까 영상 말하자면 이제 비디오, 예, 비디오와 함께 우리한테 들려주는 그 편곡도, 편곡이라는 거는 원래 오리지널에서 새롭게 만든, 예, 그 편곡이 아주 좋았었습니다. 한 귀에 그냥 쫙 들어오는 노래였는데 제가 바로 그 One Way Ticket의 날 보러 와요를 팔십 년도 일월에 데뷔곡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하나의 가수가 탄생되었죠. <laughs> 그 이름도 방미. <laughs> 네, 방미라는 이름이 나올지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은 나미. 아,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아, 좋은 노래. 빙글빙글 막 그런 노래도 있고, 영원한 친구, 그지요? 그리고 젊은 친구들도 많이 아는 노래 슬픈 인연. 라라리라.
정말 좋은 노래 많이 불렀던, 아, 저와 함께 그 라이벌이기도 했지만은 그분은 저보다 나이가 굉장히 위셨었어요. 네, 상당히 위셨었어요. 근데도 굉장히 동안이셔가지고 예쁘셨었죠. 그리고 굉장히 인형같이 검은 땅콩 이래서 까마득한 피부에 아주 패셔너블한 의상을 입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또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저의 같은 동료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또 그 나미 씨 외에도 또 계은숙 씨, 예, 노래하며 춤추며 굉장히 인형 같은 얼굴에 여러 사람들에게 정말 사랑을 많이 받았던 가수였었습니다. 최근에는 좀 많이 망가져서 일본에서 와서는 조금 안 좋은 어, 일들이 많이 있어서 저도 기사를 보면서 속상해 하곤 했었었지요. 어쨌든 제가 이 날 보러 와요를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왜 이렇게 이 날 보러 와요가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까지도 이 날 보러 와요 이 다섯 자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에게 십 대부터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사랑을 받고 있고 날 보러 와요 누구다 하면은 여러 사람이 이렇게 이 날 보러 해가지고 이렇게 행위를 하다 보니까 오리지널이 전데 이게 지금 잘못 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지금 새삼 듭니다. 그런 걱정을 갖는 것은 최근에 AOA, 제가 잘 모릅니다. <laughs> 네, 무슨 여자, 에, 그죠? 에, 아이돌, 아니 걸그룹? 음, 걸그룹이래요. 그 걸그룹들이 날 보러 와요를 또 냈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제 노래를 또 다른 사람이 리메이크한 건가? 그러고 물어보니까 전혀 다른 날 보러 와요, 뭐 이상한 날 보러 와요 불러서 그럼 또 뭐지? 했는데, 그렇다면 이 날 보러 와요 왜 이렇게 많이 부르고 잊혀질만 하면 또 누군가가 만들고 또 새롭게 또 개발해서 또 가져 나오고, 그래서 한번 쭉 들어가 보자 해서 제가 들어가 봤더니 팔십 년대 일월 초반에 제가 날 보러 와요 불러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날 보러 와요는 영화를 찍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영화도 여러분들에게 또 사랑을 받아서 다음 영화를 찍을 뻔했는데 못 찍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아, 당시에 방미라는 가수가 탄생이 됐고, 그 이후에 연극 날 보러 와요. 예. 그 날 보러 와요라는 연우라는 극단에서 연극으로 이십 년을 대학로에서 날 보러 와요 이 제목 다섯 자로 이십 년을 연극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야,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 날 보러 와요가 여러분들 잘 아는 송강호가 나온 살인의추억. 예, 살인의추억. 이것도 다섯 자네요. 이 원작이 연극 날 보러 와요 였다라는 얘기를 듣고 또 그것도 한편으로 야, 정말 이 날 보러 와요가 대단한 거구나 이런 생각을 또 가졌었습니다. 아, 그런데 또 몇 년이 있으니까 캔이라는 무슨 뭐 노래가 라리라 잘 모르겠어요. 제가 노래를 너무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laughs> 여러분들이 보시고 저 여자 도대체 옛날에 가수 맞아? 그럴 수 있지만 저 가수 아닙니다. 지금. 네. 노래도 연습을 해야 잘 부르는 거지 연습 안 하면 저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너무 저한테 나무라지 마십시오. 저는 그래서 노래 안 하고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부동산 정보 주는 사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캔이 또 날보러와요 라는 노래를 멜로디로 날보러와요 날 보러 이게 아니고 뒤에 다른 음악으로 멜로디 깔고 자기네들은 또 다른 형식의 날 보러 와요를 부른 것을 보고 야, 이 날 보러 와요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속 기억하고 사랑을 하고 이 제목이 기가 막힌 제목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었습니다. 그런데 또 그 이후 이상윤이라고 왜 집사부일체에 나오는 탤런트 그 친구가 나오는 또 영화 날 보러 와요가 또 나왔더라고요. 그럼 제가 찍었던 날보러와요, 팔십 년대에 날보러와요. 그 다음에 이상윤이가 찍은 날보러와요. 그리고 날보러와요 연극의 원작인 살인의추억, 영화만 해도 세 개. 그죠? 그리고 최근에 AOA 걸그룹이 부르기 전 중간에 또 한 번의 날 보러 와요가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게 됐었습니다. 그 노래는 바로 제가 부른 날 보러 와요를 미스 트롯이라는 데에서 숙행이라는 가수가, 예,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 미스 트롯이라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그 방송에 나와서 날 보러 와요를 불러서 또 순위권에 들면서 큰 스타가 됨으로 행사를 다니면서 제 날 보러 와요를 여전히 꾸준히 계속 부르면서 여러분들에게 그 날 보러 와요를 선전을 해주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됐었습니다. 너무 고맙네요. 이 날 보러 와요. 예, 정말 감사할 노래고 저도 이 노래로 크게 성공을 해서 아, 이렇게 지금의 방미가 만들어진 데뷔곡이며 스타를 만들어준 곡이기도 했지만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은 사랑을 얻고 있다니 정말 제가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제 날 보러 와요에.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연예인 그 뒷얘기가 이렇게 오랫동안 팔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오는 동안 이 날 보러 와요는 굉장히 끊임없이 이 다섯 가지의 제목으로 또 테레비 오락 프로에서도 날 보러 와요를 썼던 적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제이티비씨의 사신방송 제작기라고요. 제목이 날 보러 와요. 이게 뭐 유튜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면서 일 인 방송을 하는데, 어, 날 보러 와요 제목이고 사신방송 제작기다. 이런 이제 속, 어, 제, 어, 부제를 달아서, 어, 재미나게, 에, 오락 프로를 했던 이런, 이런 프로도 있었었다라는 것을 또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 이 날 보러 와요는 자그만치 제가 불렀던 팔십 년, 구십 년, 이천, 이천십, 이천 곧 이십, 무려 오십 년을, 그죠? 오십 년, 오십 년을 여러분들에게 날 보러 와요는 끊임없이 계속 사랑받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김, 돌아가신 김종구 선생님의 노래가 눈물 젖은 두만강, 그죠? 대표곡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아직도 건재하게 일을 하고 계시는 남진 선배님, 그대와 함께, 님과 함께. 네, 그 다음에 물레방아 도는데 나훈아 선배님 노래, 그리고 그 외에도 큰 가수분들이 조용필 씨, 돌아와요 부산항, 예, 이런 노래가 있듯이 방미에게는 오십 년 동안 날 보러 와요라는 이 제목으로 사랑받고 있는, 네, 날 보러 와요로 아직도 건재하게 방미라는 사람을 여러분들 끊임없이, 어, 기억해 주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가수로서의 기억은 잊어졌지만 날 보러 와요는 남아있으니 저도 언젠간 한번 가수할 수 있는 기회를, 어, 찾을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제가 꿈을 꾸기도 합니다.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지만요. 네, 어쨌든 오늘의, 아, 연예가 뒷얘기 중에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방미의 날 보러 와요, 그리고 현재의 날 보러 와요를 비롯한 영화, 드라마, 오락프로, 연극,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날 보러 와요를 포커스에서 보여드릴 기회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그것은 바로 방미의 뮤지컬 날 보러 와요를 꼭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입니다. 한번 열심히 준비하는데요. 제가 요즘 좀 바쁩니다. <laughs> 그래서 아, 이제 머리에 계속 날 보러 와요를 놓으면서 끊임없이 다 모든 것을 다 드라마, 영화, 뭐 최근 이십 대, 십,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까지 다 이 날 보러 와요를 환영하고 좋아하는 이 날 보러 와요를 마지막 뮤지컬로 승부수를 한번 아, 날려보자. 그래서 끊임없이 날 보러 와요를 머리에 놓고 여러분들에게 날 보러 와요를 또 한번 방미 날 보러 와요로 희망차게 무대에서 보여드리고자 머리에 생각을 하고 열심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이 깊어지지? <laughs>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듯합니다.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